월가 최대 은행 JP모건 체이스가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 세계 최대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비중을 대폭 늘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JP모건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13F 보고서에서 지난 9월 말 기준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트러스트 528만 4,190주를 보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2분기 대비 64% 증가한 규모로 JP모건이 비트코인 시장에 대한 노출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해당 평가액은 약 3억 3,300만 달러, 최근 기준으로는 3억 1,200만 달러 수준입니다. JP모건은 또 별도로 6,800만 달러 규모의 콜 옵션과 1억 3,300만 달러 규모의 풋 옵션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투자는 니콜라오스 파니기르 초글루 전략가가 이끄는 JP모건 리서치팀의 최근 전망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리서치팀은 비트코인 파생상품 시장의 레버리지 축소가 대부분 마무리됐다며 단기 변동성 완화 국면 진입을 예측했습니다. 또 금가격 변동성이 커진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위험 대비 수익 측면에서 더 매력적인 대체 투자처로 부상했다고 분석했습니다. JP모건은 금 기반 평가 모델을 적용할 경우 비트코인이 현재 저평가 상태라며 향후 6에서 12개월 내 17만 달러 도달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한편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는 최근 자금 유출이 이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운용자산 805억 달러로 세계 최대 비트코인 현물 ETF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